저희 매트는요, 앞도 따뜻해집니다. 등에다 댔는데 몸에 복부도 데워진 거예요. 저희 매트는요, 원적외선이라고 그랬잖아요. 그 증거가 뭐냐면 이 매트의 70도 온도에도요, 얼음을 올려놓으면 얼음이 녹질 않아요. 그 원리가 왜 그러냐면 원적외선은 방사되거든요. 깨지 않고 깊은 잠 자게 됐어요. 아침에 개운하게 일어나요. 만성 통증이 편안해졌어요. 이 영상 끝까지 보시면 여러분도 저처럼 이제 깊은 잠 주무실 수 있으실 거예요. 들꽃잠. 뭘 해봐도 피로가 풀리지 않고 잠이 안 왔어요. 저만의 고민이 아닐 거예요. 지금도 여전히 수많은 분들이 불면증에 또 통증에 시달리고 계시잖아요. 근데 걱정하지 마세요. 제가 방법을 찾았습니다. 여러분, 잠이 보약이라고 하잖아요. 근데 잠을 잘 자는 것도 건강을 회복하는 것도 답이 있습니다. 바로 온열이 정답입니다. 병원에서도 한의원에서도 온열 치료를 해주잖아요. 병원에서 왜 치료 과정 중에 찜질을 해줄까요? 체온을 1도만 올려도 면역력이 5배가 높아진다는 연구 결과가 정말 엄청 많습니다. 깊은 잠을 자는데도 건강을 회복하는데도 온열이 필수입니다. 온열이 이렇게 좋은데 병원에 가지 않고 일상에서 안전하게 찜질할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? 그래서 저희가 들꽃잠 힐링센터를 만들었습니다. 지난 10년간 수많은 분들이 힐링센터를 통해서 건강을 회복하셨습니다. 그런데 갑자기 코로나가 오면서 많은 분들이 저희 힐링센터를 못 오시더라고요. 그래서 생각했어요. 이 힐링센터를 집으로 가져갈 수는 없을까? 근데 그 방법을 찾았습니다. 온열뿐만 아니라 찜질까지 버튼 하나로 가능합니다. 들꽃잠 힐링센터의 찜질 원리를 집에서 그대로 하실 수 있도록 매트를 만들었습니다. 이 매트는 단순한 전기 매트는 아닙니다. 보통의 매트들은 이런 전기 열선이 깔려 있죠. 이렇게 쭉 이런 열선이 깔려 있어요. 그죠? 네, 저희 거는 이게 아니고요. 그래핀 탄소 면상 발열체라고요. 전도성이 굉장히 뛰어납니다. 바로 이게 저희의 발열체입니다. 이게 전체가 깔려 있어요. 전기 열선이 깔려 있는 게 아니고요. 그리고 저희는 이렇게 보시면 전도성이 굉장히 또 뛰어난 그래핀 탄소 원단을 사용하고 있어요. 근데 여기 또 보시면 저희가 매트 전체에 뭘 깔았냐면은요, 요돌도돌한 게 이게 바로 팥입니다. 저희가 팥을 특수 가공하는 그 노하우가 있거든요. 그래서 저희 매트의 원리가 전도성이 굉장히 뛰어난 발열체하고 또 겉에 전도성이 또 뛰어난 그래핀 원단, 또 거기에 팥을 전체 깔아서 이게 2중, 3중에 온열을 뛰어넘는 찜질 효과까지 있는 진짜 획기적인 매트입니다. 근데 이게 원리가요, 우리나라 전통 난방 방식인 구들장 원리 아시죠? 구들장처럼 서서히 열이 데워져요.
그리고 또 자연스럽게 서서히 열이 식어갑니다. 그래서 우리 몸에 무리를 주지 않고요. 굉장히 안전하게 온열을 할 수 있는 방법이 됐어요. 저희 매트는요, 원적외선이라고 그랬잖아요. 그 증거가 뭐냐면 이 매트의 70도 온도에도요, 얼음을 올려놓으면 얼음이 녹질 않아요. 그 원리가 왜 그러냐면 원적외선은 방사되거든요. 그래서 이 매트 자체가 뜨거워진다기보다는 열이 발생을 해서 열이 위로 뜹니다. 그게 몸속으로 들어가는 거예요. 그렇다 보니까 얼음이 안 녹아요. 저희가 한국원적외선협회에 가서 직접 이런 테스트를 해봤거든요. 매트를 사용하기 전과 후에요. 이거는 적혈구 모습이거든요. 근데 보시면은 현대인들의 적혈구가 다 이렇다고 해요. 다 이렇게 뭉쳐 있고 엉겨 붙어 있죠. 그런데 딱 30분 만에 매트를 사용하고 30분 만에 다시 피를 뽑아서 말초에서 뽑아서 봤더니 피가 이렇게 뭉쳐있던 게 다 떨어졌어요. 그리고 형체가 탱글탱글해졌거든요. 이게 어떤 걸 의미하냐면은요, 적혈구가 뭐 하는 거예요? 산소 영양을 몸에다 풍부하게 갖다 주는 역할을 하잖아요. 그러니까 이렇게 적혈구가 건강해지면 우리 몸이 당연히 좋아질 수밖에 없겠죠. 그리고 또 의미가 있는 사진인데요. 보통 보면은 이런 사진 많이 보셨죠? 열 적외선 촬영이라 그래가지고 온열 제품에 사용하기 전, 사용하기 후 이런 사진을 많이 보셨을 거예요. 근데 저희는 사진이 왜 네 컷일까요? 의미가 있습니다. 이건 등 쪽이고요. 이거는 몸 앞인데 보통의 매트들은 당연히 등이 따뜻해지겠죠. 저희 매트는요, 앞도 따뜻해집니다. 등에다 댔는데 몸에 복부도 데워진 거예요. 이게 바로 원적외선이라는 증거입니다. 이 매트에 우리 고객님들이 붙여주신 별명이 있는데요. 뭔지 아세요? 우리 집 허준입니다. 허준 선생님 그 명의분을 가정에 모시고 있는 거죠. 들꽃잠 매트는 전문가들이 작업하지만 하루에 5, 6개밖에 생산할 수 없는 정말 쉽지 않은 작업입니다. 그런데 저희의 이 정성이 들어간 매트를 사용하신 고객님들의 후기는 정말 놀랍습니다. 깨지 않고 깊은 잠 자게 됐어요. 아침에 개운하게 일어나요. 만성 통증이 편안해졌어요. 암 치료 중이었는데 건강이 정말 좋아졌어요. 얼마 전에 저희 들꽃잠 매트를 사용하시고 건강을 회복하신 암 환우분과 인터뷰를 했는데요. 저는 정말 그런 순간이 정말 보람이 있습니다. 여러분도 꼭 잠을 잘 주무시고 건강을 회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들꽃잠은 앞으로도 여러분들의 건강에 도움이 되는 힐링 제품들을 계속 만들 거거든요. 댓글에 이런 거 만들어주세요 라고 남겨주세요. 그러면 저희가 힘 닿는 데까지 만들어 보겠습니다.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. 건강한 잠의 시작 들꽃잠이었습니다.
들꽃잠 건강을 선물합니다. 매일 밤 당신의 피로를 씻겨주는 기적.